난 미스터 구스야. 안녕, 친구들.
Hey!
웬스데이, 구스를 봐. 뭐 저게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날 그려줘. 타이머를 설정할게. 만세, 시작할 수 있어. 먼저 검은색을 선택해서 윤곽선을 그려보자. 이제 코, 그리고 발, 몸통, 날개를 칠할게. 짜잔, 아주 멋져 보여. 이제 뒤집어. 너무 귀엽지 않아? 그냥 구스는 너무 지루해. 난 구스 몬스터를 그릴 거야. 더 멋져 보이지? 오, 마음에 드는걸? 귀여워라. 오, 준비가 다 됐구나. 저도 끝났어요.
Awesome!
굉장한 그림이야. 제 것을 보세요. 오, 이빨은 너무 공포스러워. 이니드 승리했어. 우와, 이리 와.
I love you.
훌륭해, 여기. 이니드, 뭐 괜찮아. 내가 좋아하는 털복숭이야. 우와, 여기 케이크 있어. 오, 너희를 위한 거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상품을 얻게 될 거야. 우와, 너무 멋져. 시작할 시간이란다. 최고야. 윤곽을 위해 검정색을 사용할 거야. 아하, 괜찮은걸? 이제 딸기와 라즈베리 토핑이 필요해. 아니, 초콜릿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뭐 벌써요? 뭐 어떡하지? 팬케이크를 한 접시에 담아볼까? 이렇게 해보자.
Okay.
좋아, 동의했어. 자, 우린 케이크를 얻었어. 브라보, 너흰 아주 훌륭해. 만세! 축하해, 웬스데이. 자, 여기 있단다. 감사해요. 자, 굉장한걸? 매우 훌륭해 보여. 이리와 박쥐야. 나에게 하트와 유니콘이 있어. 난 이렇게 귀여운 게 있어. 냠냠. 정말 맛있구나. 맞아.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이건 뭐야? 오, 날아다니는 피카츄가 새로운 상품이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받을 거야. 생각도 하지 마. 한번 보지.
Come on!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일단 뭔가 덜 그린 것 같아. 뭐? 싱, 이니드가 더 잘 그렸다고? 그럴 수가. 그럴 순 없어. 그렇다면 누구도 날 이길 수 없다고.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오, 안 돼. 제 피카츄를 좀 보세요. 어때요? 최고야, 이니드. 웬스데이? 정말 보시고 싶으세요? 뭐, 여기요. 오, 너무 악몽이야. 승리는 이니드야. 만세, 내가 꿈꿔왔던 거야. 당연히 너의 것이란다. 감사해요. 자, 한번 날아볼까? 오, 여기로 오지 마. 오, 받아라. 너의 탓이야. 친구들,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너무 귀여워. 자, 시작해봐. 자, 항상 그랬던 것처럼 시작해볼게. 나 이미 거의 끝나가. 자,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답게 그려질 거야. 이니드를 볼까? 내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다울 거야. 아니, 그럴 순 없어, 싱. 장난을 쳐보자. 이니드, 안녕. 안녕. 자, 너 다 그려가? 너 저걸 꺼버렸어? 아주 좋아. 이니드, 저기 좀 봐. 시간이 다 되었어. 전 뒤집는 일만 남았어요. 한번 볼래요? 오, 이니드, 너는? 어, 뭐지? 잠시만요. 왜 팬케이크 안 구워졌지? 이건 정말 좋지 않아. 웬스데이가 이겼어. 드디어. 카멜레온을 받으렴. 최고야. 내 외모와 완벽하게 어울려. 역시 검정색이 최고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지? 만세, 새로운 라운드야. 원피스를 그려볼까? 자, 시작해볼까? 기적 같은 원피스지? 정말 예뻐. 끔찍한 드레스인걸. 그리고 싶지 않아. 읽는 것이 낫겠어. 그럼 웬스데이가 좋아. 내가 더 나아졌어. 뭐, 싱? 아니, 묻지도 마. 왜? 핑크색 반죽은 시크한 의상에 꼭 필요한 거야. 난 저런 거 원하지 않는다고.
오! 자, 핑크색으로 그려볼까? 역시 최고의 색깔이야. 자, 이닛 보여줘. 당연하죠. 어떠세요? 별로인 것 같구나. 어째서요? 글쎄, 이건 뭐니? 아하, 싱. 굉장한걸? 웬즈데이가 이겼어. 역시. 뭐? 아니, 필요 없어요. 너의 것이야. 받아. 분홍색, 분홍색이라니 너무 싫어. 끔찍해. 이렇게 향기로운 피자라니. 너의 새로운 상품이야. 향기로운 냄새야. 자, 시작해볼까, 친구들? 네, 쉽죠? 전 피자를 좋아하니까요. 조각을 그려볼까? 토마토와 올리브, 그리고 반죽. 유후, 준비되었어. 자, 이제 뒤집는 일만 남았어. 최고야, 웬스데이 넌. 더 멋진 걸 만들고 싶어. 일단 반죽을 그리고 그 다음 윤곽을 그릴 거야. 자, 끝이야. 그 다음은 이렇게 다시 노란색으로 그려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물론 아니지. 모든 재료를 따로 그릴 거야. 이건 토마토, 이건 올리브. 자, 이제 보여줘. 시간이 다 됐어. 여기요? 오, 훌륭한걸? 웬즈데이는? 비어있는 피자? 이상한데? 이니드, 너의 승리야. 잠시만요. 이해를 못하셨구나. 이렇게. 제 건 실제로 만드는 거예요. 오호! 오, 선택을 바꿔보도록 할게. 만세! 웬즈데이 축하해. 나도 먹고 싶어. 난 피자를 너무 좋아해. 내가 먹을 차례야. 환상적인 맛인걸? 나도 먹어보고 싶다. 오! 나에게도 한 조각이 있지? 이것도 참 맛있어. 이게 다 뭘까?
Hey.
각자 도넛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지 뭐. 이건 가장 어두운 도넛이 될 거야. 손녀를 위해 못해줄 게 뭐가 있겠니? 특별한 장치로 도넛을 요리하면 매우 편리하고 빨라. 이건 나도 할 수 있어. 내 도넛이 더 재밌기 때문에 알록달록해질 거야. 손녀야, 넌 발명가구나. 맞아요. 어라, 콧물이? 도넛은 자고로 이런 거지. 색은 검정이지만 확실히 매우 맛있어. 검은색은 빨간색과 잘 어울리기 때문에 빨강을 사용할 거야.
그 위에 약간 흰색을 추가하면 더욱 아름다워질 거야. 싱, 날 좀 도와줘. 이제 깊은 접시를 가져와. 됐어. 여기다 넣고 난 딸기 시럽을 부을 거야. 그럼 주사기에 넣을게. 왜? 이거 봐. 할머니 트릭을 원하세요? 이럴 수가. 심장마비 걸릴 뻔했구나. 그냥 이건 시럽이에요. 난 할머니의 손녀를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나는 그녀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맛있는 도넛을 먹기를 원해요. 이럴 수가. 일반 도넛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게. 첫 번째로 검게 만드는 건 의미가 없어. 장식은 약간의 설탕 가루로 충분할 거야. 자, 이것 좀 볼래? 얼마나 예쁜지 좀 봐. 내 도넛은 너무 아름다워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하지만 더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밝은 스파클링을 추가하는 건 어떨까요? 일단 항아리를 열어야 해요. 이럴 수가. 이런, 넌 너무 재미있어 보이는구나. 우와! 가장 중요한 건 도넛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우와! 웬스데이는 그녀의 스타일로 도넛을 만들었어. 소름 끼쳐 보이지만 꽤 괜찮은걸? 시럽이 든 주사기는 어떨까? 우와, 맛있어! 좋아. 할머니, 이제 도넛을 먹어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좀 그래요. 우와, 레베카의 도넛이 더 재미있어 보여. 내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도넛이야. 축하해, 언니가 이겼어. 고마워, 마고. 웬스데이, 늙은이를 겁주지 마렴. 이번 라운드에서는 음료가 마시고 싶어요.
Okay.
그러자꾸나. 문제없어. 좋아. 이길 방법은 마고가 좋아하는 음료를 만드는 거야. 예를 들면 Toxic Waste 과자로부터 시작할 수 있지. 하지만 막대 사탕 자체는 필요하지 않아. 이 사탕을 액체 덩어리로 만들어야 해. 그러니까 녹이자. 됐어. 열어볼까? 한번 볼까? 됐어, 이제. 이제 스키틀즈를 곁들일 차례야. 이 사탕은 모두가 좋아할 거야. 하지만 일단 색깔별로 나누고 다음은 아름답게 분배하자.
이제 스프라이트를 위한 시간이야. 이렇게 열리지가 않다니. 손으로 여는 건 불가능하니 머리핀을 이용하자. 어라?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불쌍한 레베카. 모두 괜찮을 거야. 그냥 스프라이트로 샤워했다고 생각하지 뭐. 그리고 휘핑크림 없는 음료는 상상할 수 없겠지? 짜잔! 걸작이 준비되었어. 너 참 대단하구나. 근데 음료는 전혀 대단하지 않은 것 같아. 마고는 비타민이 필요하니까 가능하면 건강한 음료가 좋겠구나. 자, 야채가 많이 들어있으니 야채 주스를 만들어 볼까? 냄새가 괜찮은데? 마고가 분명 좋아할 거야. 의심스러운데. 딸기 시럽으로 시작해야겠어. 난 더 아름다워지도록 유리에 부어야겠어. 다음은 녹색 시럽으로 약간의 색을 넣을 거야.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휘핑크림을 좀 줘. 언젠간 부숴버리겠어. 너무 소름 돋아. 또 내 휘핑크림을 훔쳤어. 고마워, 똑바로 해줘서. 그냥 장난친 거야. 마지막으로 칵테일에 크림을 추가하고 젤리 눈으로 장식하는 건 어떨까? 멋질 것 같은데? 우와, 늘 그렇듯 웬즈데이는 독창적이야. 굉장히 맛있어. 케이크 위에 젤리, 체리 같은데? 어라, 눈이네?
Oh.
할머니 또 모든 야채를 넣으셨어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걸 먹을 수 있겠어요? 끔찍해. 언니가 무언가 멋진 걸 생각해냈네. 마셔보겠어. 너무 맛있어. 대단해, 레베카. 너가 또 이겼어. 만세! 이번엔 맛있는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Okay.
몇 가지 생각이 있어. 할머니, 그만 자세요. 요리할 시간이에요.
Oh my god.
마카로니? 쉽지. 손녀를 위한 스파게티보다 쉬운 건 없어. 냄비의 물이 뜨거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난 싱이 있지. 열을 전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집에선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물이 된 것 같네. 이제 넣어볼까? 파는 스파게티는 지루해. 직접 해보는 게 어때? 아츄! 이럴 수가. 밀가루 범벅이 되었네. 실수였어요, 할머니. 반죽을 해야 해요. 저는 날달걀을 넣고 반죽을 할 거예요.
My.
자, 이렇게. 아마 기본은 끝난 것 같아. 반죽에 색을 입혀 스파게티를 화려하게 만들 거야. 그 다음 기계에서 반죽을 굴려야 해. 그 다음 스파게티로 자를 거야. 그럼 내 컬러 반죽이 완성될 거야. 너무 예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가게에서 산 면도 사랑이 안 담겨 있지는 않아. 사실 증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레베카, 내 케첩을 뿌렸니?
Thank you.
아니요, 할머니. 열지도 않으셨어요. 이럴 수가. 무섭구나. 웬즈데이, 넌 보통 이런 광경을 좋아하더라. 레베카, 물티슈 고마워. 드디어 파스타를 만들 수 있겠어. 맛있어 보여요. 할머니 최고예요. 맛있는데 뭔가 부족해. 싱, 어떻게 파스타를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을까? 아마 검정색으로 만드는 게 좋겠어. 할머니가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케첩과 눈으로 양념을 하는 게 좋겠지? 너무 무섭구나. 난 못 먹을 것 같구나. 내 예쁜 파스타는 다른 거야. 웬스데이, 이제 그만 놀래켜. 데코는 흥미로운데 파스타는 아닌 것 같아. 할머니 케첩으로 고전적인 스파게티를 만드셨네요. 너무 맛있어요. 역시 내 손녀야.
Oh my.
어라? 레베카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 파스타가 눈뿐만 아니라 입도 즐거웠으면 좋겠어. 너무 맛있어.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레베카, 너가 또 이겼어. 만세, 오늘은 나의 날이야. 어이, 웬즈데이, 너를 위해 머리핀을 가져온 걸 잊었구나. 너에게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이런 핀 착용하지 않아요.
Oh.
이번엔 저를 위해 시저 샐러드를 준비해주세요. 쉽지? 나도 할 수 있단다. 해보지 뭐. 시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양배추, 닭고기, 크래커를 아끼지 않는 거야. 그러나 너무 어려워서 오래 하진 않겠어. 그리고 왜 치즈를 넣지 않았니? 마고는 치즈를 좋아한단다. 마고를 위해 봄 선물을 준비해야겠어. 시저는 아니지만 이 식용꽃을 좋아할 거야. 웬즈데이, 멋진 생각이구나. 굉장해. 내 아이디어가 정말 기발하구나. 나 고추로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야. 여기 모든 재료를 담고 오이로 혀를 만드는 거야. 그리고 올리브로 눈을 만들 거야. 내가 엄청 귀여운 개구리를 만들었어. 이번엔 무얼 만들었을까? 우와, 레베카, 매우 멋진 걸 생각해냈구나. 근데 맛은 너무 평범해.
Oh.
우와, 할머니는 맛있는 파스타를 만드셨네요. 예외는 없어요. 너무 맛있어.
Wednesday, 이게 뭐야? 올리브? 싫어. 휴, 할머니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단다. 알람 소리 때문에 더 잘 수가 없네. 오늘이 무슨 날이지? 잊고 있었어. 할로윈이잖아. 이건 빅뉴스야. 무서운 장난을 칠 시간이야. 먼저 약간의 변화가 필요해. 첫 번째 장난을 위해선 풍선, 흰색 천, 검정색 마커가 필요해. 짜잔! 유령이 되었네. 굉장히 리얼한걸. 미아의 방에 걸어놓아야겠어. 좋아. 그녀가 아직 자고 있으니 아주 좋은 기회야. 유령을 그녀의 코앞에 두어야 해. 그 다음엔 무서운 장갑을 끼워줄 거야. 자, 좋았어. 이렇게 하니까 훌륭해졌어. 오늘은 행운이 내 편인가 봐. 이렇게 바닥에 공도 뿌릴 거야. 밟으면 어떻게 될지 감이 오지? 그 다음은 슬라임이야. 잘 늘어난다고. 더 가지고 놀고 싶지만 장난을 위해 참아야 해. 이제 됐어. 마지막으로 벽돌 포스터를 걸어줄 거야. 이게 뭐야? 엄마야! 유령에게 습격당했어. 누가 좀 도와줘. 잠깐, 진짜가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이건 슈지의 짓일 거야. 아! 잠깐, 내 손은 또 왜 이래? 진정해, 미아. 이건 장갑일 뿐이라고. 좋아, 이제 슈지에게 복수할 시간이야. 그녀는 어디까지 설치해놓은 거야? 일어서지를 못하겠네. 아, 내 얼굴? 벽이 왜 또 이래? 끔찍해. 각오해야 할까요, 슈지? 자, 이제 복수해볼까? 안녕, 미아. 해피 할로윈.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내가 복수해주겠어. 너보다 훨씬 무서울 거야. 중간에 구멍이 뚫린 나무 탁자와 검은색 천이 필요해. 이제 중앙 구멍 위에 바구니를 놓고 밑을 뚫어줄 거야. 이제 팝콘까지 놓아주고. 최고야. 내 분장이 어때? 무섭지? 무서운 분위기를 만들려면 공포영화가 제격이야. 불도 끄고 이제 밑에 들어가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오, 공포영화야. 아싸, 내가 보고 싶었던 거잖아. 팝콘까지 있어. 최고야. 어라, 방금 뭐지? 잘못 봤나? 잘못 본 게 아니야, 슈지. 서프라이즈. 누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이게 뭐야? 상자에 괴물이 있나 봐. 놀랐지? 어서 도망가자.
미안해, 미야. 하지만 난 멈출 수 없어. 더 재미난 장난이 필요해. 이번엔 가짜 손을 사용할 거야. 감쪽같지? 도구 상자가 어디 갔지? 그리고 드릴이 필요해. 완벽해. 이제 벽에 무언가를 걸 거야. 집을 파티장으로 꾸며야 해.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 너 도움이 필요하구나. 나에게 무언가 있어. 내가 해줄게. 고마워, 슈지. 어라, 갑자기 재채기가 나오려고 해. 오, 안 돼. 손을 찔러버렸어. 도와줘. 어떡해. 거대한 구멍이 생겼어. 세상에. 난 기절할 것 같아. 예상은 못했지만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이게 뭐지? 슈지의 손? 가짜잖아. 날 또 속였어. 이제 내가 갚아줄 시간이야. 다음으로 대머리 장난이 딱인 것 같아. 머리에 넣고 내 모형을 위에 또 씌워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가짜 피를 붕대에 묻혀서 붕대를 머리에 둘둘 감아주는 거야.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정도면 꽤나 소름 끼쳐 보이지? 내가 생각해도 나름 무섭게 만든 것 같아. 슈지가 미리 알아채지 못하게 가발을 쓸 거야. 이 가발이 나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리고 마무리로 글을 써서 이렇게 등에 붙여주는 거야. 좋았어. 이제 슈지에게 가보자. 안녕, 미야. 나랑 같이 영화 보자. 근데 등에 뭐가 있네? 슈지, 당겨봐. 난 원래 남의 머리를 당기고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라, 이게 뭐야? 미아가 미라가 된 것 같아. 서프라이즈! 슈지, 나의 선물이야. 이웃집에서 왔어요. 첫 번째 손님이야. 안녕, 여기 있어. 아니, 하나씩 가져가야지. 다 가져가면 어떡해. 저런 애들은 가르칠 필요가 있어. 특별 달걀 초콜릿을 만들 거야. 날달걀에 초콜릿을 입혀서 막대를 꽂자. 이제 됐어. 계시나요? 또 너로구나. 자, 여기 새로운 간식이야. 너가 좋아할지 모르겠구나. 좋았어. 난 킨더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또 가져가야지. 지금 먹어볼 거야. 휴, 이게 뭐지? 날계란이야. 이럴 수가. 이런 장난들을 멈출 수가 없네. 새로운 장난이 필요해. 이번엔 할로윈의 상징인 호박을 이용할 거야. 멋진 잭 랜턴을 얻었어. 안에 양초를 설치하고 이걸 슈지 침대 바로 밑에 둘 거야. 어서 몰래 몰래 그녀가 오기 전에 서둘러야 해. 좋았어. 그녀의 운동화와 빨간색 페인트가 또 필요해. 고전적인 장난을 위해 카펫에 피 묻은 발자국을 연출할 거야. 이것보다 더 좋은 건 없어. 좋았어. 밑창 준비 완료. 이제 찍고 숨자. 오늘 너무 바쁜 하루였어. 너무 피곤해. 이게 뭐지? 피 같은데? 엄마야, 맙소사. 누가 방에 침입했나 봐. 아마 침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이럴 수가, 너무 무서워. 너 정말 인상적이구나, 슈지. 너 또 장난을 쳤구나. 이미 충분해, 미야. 이거나 받아. 안 맞았지롱. 난 장난인데 베개까지 던지고 그래. 또 무언가 생각해내야겠어. 이 하얀 수건에 피 묻은 손자국을 낼 거야. 슈지가 이런 걸 매우 무서워하더라고. 이게 효과가 좋을 것 같아. 그나저나 페인트 촉감이 이렇게 좋은 줄 미처 몰랐네. 너무 좋아. 괜찮네. 더 많은 손자국을 남기고 이제 수건을 뒤로 걸어두자. 좋아. 아무도 의심하지 못할 거야. 수건 하나로는 충분하지 않으니 다른 걸 생각해내야 해. 샤워헤드에 빨간색 페인트를 넣는 건 어떨까? 그러면 확실히 그녀가 놀랄 거야. 자, 됐다. 중요한 건 증거가 남지 않게 하는 거야. 가짜 핏물 샤워는 그녀에게 엄청난 공포를 선사할 거야. 또 다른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비눗물 메모를 남기는 거야. 그녀가 이걸 마지막으로 보겠지? 지켜보고 있다. 꽤나 불쾌할 것 같지? 자, 어서 슈지의 반응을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자, 조용해. 이제 샤워할 시간이야. 샤워는 항상 긴장을 풀게 도와줘. 어라, 이게 뭐야? 왜 물이 빨간색이야? 설마 피? 또 미아의 짓일 거야. 어서 혼내주러 가야지. 또 이건 뭐야? 너무 무서워. 누군가 날 보고 있어? 어서 나가야 해.